샌디입니다. 네, 오늘 같이 만드실 작품은요. 예, 저번에 제가 떴던 레이스 가방과 세트로 어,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여기 가운데에 하트 모양이 있는 패턴을 좀 넣었고요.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샘플로 만든 아동용 사이즈 육 세에서 칠 세 아동이 쓸 수 있는 사이즈를 만들었고요. 요거는 제가 성인용으로 만들었는데 이게 좀 제, 제 머리의 사이즈 재다 보니까 좀 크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첫 영상을 제가 설명을 할 때 한길긴뜨기 원형 그 비디오를 링크를 걸어드렸거든요. 그래서 그 링크에서는 다섯 단까지 진행을 하고 이제 모자를 진행을 했는데, 어, 여러분께서는 한길뜨기 원형뜨기를 자, 하나, 둘, 셋, 네 단까지만 진행을 하셔서 그 다음에 이제 코늘림 없이 그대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이 모자 사이즈가 좀 제 머리에 맞춰서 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레이스 가방을 진행했던 실하고 같은 실로 준비를 했어요. 예. 자, 오늘 작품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만드실 모자에 필요한 실은요, 리하인드 실을 제가 사용을 했어요. 제가 저번에 네트백을 만들 때 쓴 실이랑 똑같고요. 이백 미터짜리 실이고요. 그리고 바늘은 여기서 보시면은 육 점 오 밀리미터 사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 저는 오늘 육, 어, 오 점 오 밀리미터 바늘을 사용해서 하겠습니다. 자, 이게 실이 양이 꽤 많아가지고요. 이거 모자 뜨고 나서 많이 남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실 한 타래 넉넉하게 준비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모자를 시작하는데요. 이게 기본 제가 한길긴뜨기 원형은 제가, 어, 저번 시간에 비디오를 올렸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그 비디오를 보시고 그 다음 단계를 지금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clears throat> 지금 완성한 이 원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까지 진행을 한 상태고요. 지금 딱 다섯 단까지 하면은 이게 이제 성인 모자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머리에 대보시고 더 그, 더, 더, 더 그거를 좀 크게 진행하시면은 또 다음 단 <clears throat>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더 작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단을 좀 줄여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은 일단은 이제 코늘림을 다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육 단을 들어갔는데요. 자, 육 단은 이제 코늘림 없이 그냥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한 개씩 넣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지금 기둥코사슬 두 개를 세웠고요. 자, 같은 방법으로 한 코에 하나씩 한길뜨기를 쭉 넣어주세요. 자, 이제 코늘림이 다 끝났기 때문에 자, 요 지금 요 단을 진행을 하면 이제 모자가 오므라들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길긴뜨기를 한 개씩 쭉 넣어주는데 이제 여기 이게 이제 모자의 높이가 돼요. 그래서 모자의 높이를 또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높이에 따라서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계속 자, 하나에 한 코씩 이렇게 쭉 한 바퀴 넣어주세요. 네, 지금 한길긴뜨기 한 코씩 다 넣어준 상태이고요. 자, 이제 여기 마지막 부분 빼뜨기, 지금 기둥코 사슬 두 개를 지나서 여기 첫 코에다가 빼뜨기로 마무리를 할게요. 자, 이렇게 이제 코를 줄이지 않고 한 코씩 넣으면 이제 이렇게 모자가 오므라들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제 원하시는 높이만큼 이제 한길긴뜨기를 한 개씩 계속 넣어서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모자 높이를 원하시는 만큼 진행해 주세요. 저도 이제 제 머리에 대보면서 각자 또 머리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또 대보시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기둥코 사슬 두 개 세워주시고요. 똑같이 같은 코에다가 한 개씩 쭉 넣어서 이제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 일단은 제가 <clears throat> 한 몇 단, 한 두세 단을 더 진행을 해서 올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패턴이 좀 들어가거든요. 하트 모양이. 그래서 그 하트 모양 패턴을 어디서 할지 제가 이제 진행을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이제 한길긴뜨기 한 개씩 <clears throat> 쭉 높이를 좀 높여서 한 두, 두세 단 제가 다시 진행을 해보고 <clears throat> 어디에 메인 패턴을 넣을지 정하도록 할게요. 예, 제가 지금 샘플을 그 아동용 모자로 했기 때문에 좀 다를 수가 있어서 이렇게 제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몇 단 더 진행을 해서 다시 예, 올게요. 그래서 쭉 진행을 해주세요. 네, 이 모자 높이 저는 지금 세어보니까 다섯 단 정도 더 진행을 했어요. 제가 한 두, 두세 단 더 진행을 한다고 했는데 두세 단을 진행을 해보니까 너무 좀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좀 더 높게 이렇게 하고 패턴을 하려고 진행을 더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높이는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만큼 이렇게 올리셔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여기 제가 하트 모양 패턴을 같이 해볼 거거든요. 자, 같이 해볼게요. 기둥코 사슬 하나, 둘, 세 개를 세워주시고요. 아, 그리고 이 하트 무늬 패턴을 넣으시려면 이 총 모자 여기 이 코수가 사의 배수로 진행이 돼야 돼요. 사의 배수. 예, 그래서 만약에 사의 배수가 맞추기 힘드시다면 좀 저랑 사이즈가 달라서 요 메인 패턴, 메인 패턴이 아니라 요 하트 무늬 패턴을 진행하지 않으시고 그냥 쭉 한길긴뜨기로 이렇게 쭉 진행을 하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예. 근데 저랑 똑같이 하트 무늬로 이렇게 패턴을 넣고 싶으시다면 여기 총 코수를 사의 배수로 맞추셔야 돼요. 예. 자, 지금 기둥코 사슬 세 개 세운 상태고요. 자, 이렇게 실 감아서요. 같은 코에 넣어서 실 감아서 빼고요. 자, 앞에 두 탈의 실을 빼고 이 상태에서 다시 심을, 실을 감아서 같은 코에 넣어서 실을 끌어서 또 앞에 두 개만 빼줘서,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하나, 둘, 세 개, 세 가닥의 실이 남아있을 때 실을 걸어서 한 번에 빼주세요. 예, 첫 번째 지금 기둥코 사슬을 포함해서 지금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사슬을 하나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또 실을 감아서요. 자, 같은 코에 넣어서 계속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이번에 같은 코에 넣어서 같은 방법으로 또 실 끌어서 앞에 두 개 빼주고 또 실 끌어서 같은 코에 넣고 또 앞에 두 개 빼주고. 자, 이번에는 세 개가 남았을 때 하는 게 아니라 네 개가 남아있을 때 해야 돼. 그래야지 여기 지금 요 한길긴뜨기 요 개수가 맞거든요. 그래서 한번 감고 다시 또 빼서 앞에 두 개 빼고. 자, 이제부터는 네 개가 남았을 때 빼주셔야 돼요. 예, 첫 번째 코 진행할 때만, 기둥코 사슬 진행할 때만 세 개 남았을 때 빼주시고요. 앞으로는 이제 네 개, 네 갈래의 실이 남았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요. 바로 하나, 사슬 하나 했고요. 또 사슬 하나 더 할게요. 지금 사슬 두 개를 했고요. 자, 이제 여기서 하나, 둘, 세 개의 코를 건너뛰고 요 다음 코, 요 네 번째 코에다가 넣어서 다시 또 패턴 진행할게요. 자, 실 감아서 앞에 두 개 빼고 또 실 감아서 빼서 앞에 두 개, 다시 또 실 감아서 넣어서 앞에 두 개 빼고 네 개가 남았을 때 쫙 빼주세요. 자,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또 다시요. 사슬 하나 해주시고 지금 같은 코에다가 또 해줘야 되겠죠. 자, 또 실 감아서 두 개 빼주시고 실 감아서 두 개 빼주고 한 번 더 감아야지 네 개가 남겠죠. 실 감아서 앞에 두 갈래 실 빼주시고 네 개가 남았을 때 한 번에 쫙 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만 이렇게 하트 무늬가 나왔어요. 자, 사슬 하나, 두 개 또 해주시고요. 자, 여기 다음 코 하나, 둘, 세 개의 코를 건너뛰고 이 다음 코에다가 넣어서 다시 또 패턴 시작. 두 개 빼주고 실 감아서 두 개 빼주고 또 실 감아서 두 개 빼주고 네 개 다 빼주고요. 사슬 하나, <clears throat> 또 실 감아서 같은 코에 넣어서 앞에 두 개, 같은 코에 넣어서 또 앞에 두 개 빼주시고 또 마지막으로 감아서 앞에 두 개를 빼주시고 남은 코 다 쫙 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패턴 어떻게 하는지 잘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삥 둘러줄 거예요. 한 바퀴 이 패턴으로. 다시 사슬 두 개 하고 하나, 둘, 세 개의 코 건너뛰고 다시 또 여기 네 번째 코에다가 넣어서 또 같은 방법으로 계속 진행을 해주세요. 자, 한 번만 더 진행을 하고 이제 한 바퀴 쭉 돌아주시면 돼요. 사슬 하나, 두 개 빼주고 두 개 빼주고 마지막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또 사슬 두 개 해줘서 또 건너뛰고 계속 진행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모양 패턴으로 쭉 한 바퀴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이렇게 이제 한 단만 이 패턴으로 진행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모자 챙을 같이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지금 마지막 부분 이제 하트와 하트 사이 공간만 남았고요. 여기 부분에다가 한길긴뜨기 두 개를 넣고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자, 공간에 두 개 넣어주고 아까 그 다음에 기둥코 사슬 두 개 세우고 첫 번째 코 있죠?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넣어서 예, 바늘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모자챙이 만들 준비가 되었고요. 이제 모자챙을 늘리기, 코 늘리기를 할 건데 아까 이제 모자 머리 부분을 했을 때 코 늘리기를 어디까지 진행하는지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까지 진행을 한 다음에 자, 쭉 계속 이제 한 코씩 넣어줬잖아요. 아까 오 단에서 코늘림을 진행을 할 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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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요렇게 넣어줬어요. 한길긴뜨기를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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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러면 요 다음 코늘리기 단계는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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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되는 거야. 자, 한 개씩을 네 번 넣어주고 한길긴뜨기를 그 다음에 코늘림을 진행을 해줄 거예요. 자, 같이 보면서 해볼게요. 자, 기둥코사슬 두 개. 자, 한 개씩을 네 번 제가 반복한다 그랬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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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해서 네 번 지금 한길긴뜨기를 넣어줬어요. 그런 다음에 다섯 번째 코에다가 이제 코늘림 진행해야 되니까 하나, 두 개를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방법으로 코늘림을 진행을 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해줄 거예요. 자, 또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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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코늘릴 차례죠. 두 개. 한 번씩 네 번을 넣어줬고요. 다섯 번째에다가 지금 코늘림을 두 개 해줬어요. 자, 같은 방법으로 계속 진행을 해주세요. 그래서 한 바퀴 한 단을 쭉 돌리시면 돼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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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 했죠? 그런 다음에 두 개 더 코에 넣어줘야 되겠죠. 하나, 둘. 이렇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 쭉 진행해 주세요.
네, 여기 지금 코늘림 마지막까지 다 했고요. 자, 이제 여기 첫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할게요. 자, 이제부터는 요 한 단은 한 번은 이제, 그러니까 한 번은 코늘리기 했으면 한 단은 코늘리기 안 하고 한 개씩 한길긴뜨기를 넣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지금 요 지금 진행한 단은 코늘리기를 진행한 단이기 때문에 지금 할 단은 코늘리기 없이 한길긴뜨기를 각 코에 한 개씩 넣어주시면 돼요. 자, 기둥코 사슬 두 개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각 코에다가 한 개씩 넣어주세요. 자, 그래서 원하는 챙의 사이즈가 나올 때까지 <clears throat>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코늘리기를 했다가 또 이렇게 한길긴뜨기 한 개씩 넣어줬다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한 개씩 일단 넣어줄게요. 제가 보니까 한 번 더 코늘림을 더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챙이 넓은 거를 또 원하시는 분들은 더 길게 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 개씩 그냥 쭉 넣어주시면 돼요. 이거 어려운 거 없으니까. 예. 코늘리기만 하실 때 주의하시면 되니까. 지금 제가 지금 하다 보니까 느낀 게 모자 사이가, 사이즈가 조금 큰 것 같아요. 제가 머리, 머리가 짱구예요. 앞뒤 짱구여서 제 머리에 맞추다 보니까 이게 사이즈가 좀 커 보이는데, 제 생각에는 어, 보통 여성분들이 쓰실 모자로 하신다면 음, 아까 지금 다섯 단까지 코늘림을 진행하고 했잖아요. 제 생각에는 네 단까지만 진행을 해도, 사 단까지만 코늘림을 진행을 해도 충분히 큰 모자가 될 것 같아요. 이 실 자체가 좀 늘어나서 신축성이 있어서 그렇게 진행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예, 종이실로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종이실도 이렇게 쓰다 보면 좀 늘어나니까, 그러니까 네 단까지 코늘림을 진행하셔서 이렇게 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좀 커요. 예, 제 머리에는 맞지만 또 여러분 머리에는 안 맞을까 봐 걱정돼서 제가 <laughs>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자, 일단 그래서 이제 한 단, 한 개씩 넣어서 좀 한 바퀴 돌아와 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코늘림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한길긴뜨기 한 바퀴 쭉 돌았고요. 자, 이제 마지막 코 부분 같이 할게요. 마지막 코에도 한길긴뜨기 한 개 넣어주고, 자, 첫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 자, 이제 또 코늘림을 한 번 더 진행을 할 건데요. 아까 코늘림 진행을 했을 때 한길긴뜨기 한 개씩을 네 번 넣어줬죠. 자, 이번에는 다섯 개를 넣어줄 거예요. 한길긴뜨기를 다섯 번. 자, 하나, 둘, 기둥코 사슬 두 개. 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도 하나. 그 다음 코에도 하나. 그 다음 코에도 하나. 그 다음 코에도 하나. 지금 다섯 번 했죠. 지금 다섯 번 한길긴뜨기를 한 개씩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코에 코늘리기를 해야 되니까 두 개를 넣어줄게요. 하나, 둘. 자, 또 같은 방식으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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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했죠? 그런 다음 여섯 번째 또 코 늘리기 두 개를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 한 바퀴 쭉 돌고요. 또 빼뜨기로 마무리하고 그 다음 단은 또 이제 코늘림 없이 한 개씩 쭉 단에 넣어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는 작업 이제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한 바퀴 돌고. 네, 여기 이제 마지막 코늘림까지 다 진행을 했고요. 자, 이제 첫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 자, 이제 마지막 단은 지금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한 개씩 넣어줄 거예요. 자, 지금 사슬 두 개 해주고요. 자, 이제 코늘림 마지막 단이 끝났고 이제 한길긴뜨기 한 개씩 하고 이제 마무리하면 돼요. 자, 그래서 한길긴뜨기 한 개씩을 쭉 넣어주세요. 한 개씩 쭉 넣어주세요. 예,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이제 쉬우니까 한 바퀴 쭉 돌아오시면 되고요. 이제 마무리단 한 단 더 진행을 할 건데 그거는 이제 되돌아 짧은, 짧은뜨기로 진행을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모자층이 꽤 돼서 이제 햇빛 가리기에 좋을 것 같아요. 예. 한 코씩 쭉 넣어서 이제 마무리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마지막 마무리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빼뜨기를 다 한 상태고요. 이제는 마지막 단 같이 해볼게요. 자, 마지막 단은 되돌아 짧은뜨기를 할 거고요. 자, 되돌아, 되돌아 짧은뜨기는 이렇게 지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대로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바늘을 이 옆코가 아니라 이 전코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뒤로, 뒤로 이렇게 넣어서 그대로 실 끌어서 짧은뜨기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 두 타를 빼주세요. 이렇게. 또 다음 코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끌어와 주셔서 두 개 다 빼주시고, 자, 처음엔 이게 어색할 수 있는데 하시다 보면 또 손에 익어요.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이렇게 돌돌돌돌 말려요. 끝에가. 자, 다음 코에도 넣어서 또 이렇게 짧은뜨기, 다음 코에도 넣어서 짧은뜨기, 다음 코에도 넣어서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계속 끝까지 해주시면 돼요. 자, 지금 되돌아 짧은뜨기 요, 요 지금 마지막 코까지 쭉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거는 빼뜨기 없이 그냥 마지막 코까지 쭉 계속 같은 방법으로 되돌아 짧은뜨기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가 이렇게 돌돌 말리면서 예쁜 모자를 만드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쭉 돌아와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하나씩 반대로 진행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개씩 쭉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코 부분도 되돌아 짧은뜨기를 하고 이제 마칠게요. 자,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딱 진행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실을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실을 잘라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빼뜨기 없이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뒤쪽으로 이제 실을 숨겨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뒤에 나온 실을 잡아서 이렇게 감춰줄게요. 자, 이렇게 감춰 한번 감춰주고요. 자, 여기서 전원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모자가 다 완성이 되었어요. 예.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큰 사이즈로 모자가 나왔는데 여러분께서는 꼭 진행하실 때 코늘림 할 때 사 단까지만 진행을 하시고 이렇게 만드시면 예, 머리 사이즈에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샌디였습니다.
엄마가 샌디.